안녕하세요. 인생을 아주 재미있게 살아가고 있는 이지원이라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 이런 적이 있으신가요? 아, 이번에 뭐를 해야 되지? 아니면 하고 싶은 게 생겼더라도 아, 이걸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 말입니다. 제가 요즘에 굉장히 좋아하는 문장이 하나 있는데요. Imagination is everything. 상상력이 전부다. 원하는 것을 상상하게 되면 그것을 위해 노력을 하게 되고 그 도전을 통해 성장한다는 말입니다. 저는 그 도전이라는 경험을 통해서 제 인생이 너무나도 재미있어졌기 때문에 얼른 제 이야기를 빨리 풀어드리고 싶은데요. 저는 어릴 때부터 굉장히 하고 싶은 게 많았던 학생이었습니다. 판사도 되고 싶었고 형사도 되고 싶었고 보이시는 것처럼 열정이 넘쳤기 때문에 활동적인 활동을 많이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제 주변에서는 이러시더라고요. 왜 이렇게 애가 산만해? 한 가지에 집중을 못하네. 저는 중학교 때 그래, 그분들 말대로 내가 딱 한 가지 하고 싶은 게 생겼어. 음악. 쇼미더머니 쓰리라는 프로그램을 우연히 보게 되었는데 와, 바비님의 무대를 보고 제 피가 끓어오른다는 느낌을 처음 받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상상을 했죠. 내가 저 무대 위에 있다면? 와, 미치겠는 거예요. 빨리 저기에 올라가고 싶은데 학교에서는 그런 걸 알려주지 않죠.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오 년을 기다려서 대학교에 가서 저걸 배워야 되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고등학교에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큰 결심을 하죠. 내가 잡았던 이 펜의 방향을 돌려야겠다. 배움의 시간을 스스로 앞당기기로 한 겁니다. 그렇게 저는 학교의 교과서에는 제가 쓴 가사로 빼곡하게 적혀져 있고 영어 시간에는 수능 특강이 아니라 제이콜이라는 제가 아주 좋아하는 래퍼의 가사를 막 해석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연하게도 성적은 삼백오십 명 중에 삼백이십 등을 찍었고요. 부모님도 제가 하시는 그런 음악을 별로 좋아하시지 않았고요. 하지만 저는 굉장히 행복한 상태였죠. 제가 원하는 걸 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다 우연히 전국 힙합 경연대회라는 오디션을 크게 보게 되는데요. 보자마자 아, 드디어 나를 보여줄 때가 왔다. 이건 나를 위한 무대다 라고 생각을 하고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제가 쓴 가사와 곡들로 예선, 본선, 그리고 결선까지 진출하게 됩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무려 대통령상과 도지사상, 그리고 육백만 원 상당의 상금을 가지고 위풍당당하게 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학교와 집에서는 난리 난리가 난 거예요. 꼴찌의 반란. 음악을 하시던 시, 음악이 하, 음악을 하는 걸 싫어하시던 저희 아버지께서도 어, 굉장히 만족하시는 표정을 짓고 계셨어요. 그렇게 삼백이십 등이던 저는 의대생인 친구와 함께 공로상을 받으며 위풍당당하게 졸업을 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저는 굉장한 도전, 성취에 대한 뜨거운 맛을 맛봤던 것 같아요. 이제 졸업을 했으니 대학교에 가야 되는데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음대에 가게 되면 내가 원하는 음악을 자유롭게 하지 못할 것 같아. 그리고 코로나가 시작되는 시즌이잖아. 그래, 나는 대학을 조금 미루자. 그렇게 저는 대학을 잠깐 미루고 대신에 책을 엄청나게 읽기 시작합니다. 사실 저는 스무 권이란 책을, 스무 권이란 책도 읽지 않았던 그런 학생이었는데요. 제가 딱 하고 싶은 게 생긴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제이콜이란 래퍼처럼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가사를 쓰고 싶어. 두 번째, 인간으로서 뭔가 영향을, 좋은 영향력을 주고 싶은 사람이 되고 싶어. 그럼 난 지금 뭘 할 수 있을까? 아, 책을 일단 먼저 많이 읽어야겠다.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을 비롯한 일 년에 사십 권 정도의 책을 읽게 됩니다. 신기하게도 책을 읽으니까 아, 그들의 말들을 내 것으로 체화시키고 있고 내, 어, 자신을 믿는 법을 알게 되고 제가 원하는 목표를 구체적으로 이룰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알게 된 거예요. 예를 들어 이천이십 년 여름 이런 생각이 들게 됩니다. 아, 지원아, 너가 이렇게 집에서 랩만 뱉는다고 누가 알아주니? 그런 생각이 들자마자 저는 이천 원짜리 파일에 오백 메가바이트의 가사와 제가 받았던 상장들을 넣어놓고 와이지로 막 찾아, 찾아가게 됩니다. 막상 찾아가니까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두 배가, 건물이 두 배로 증축되어 있기도 하고 굉장한 위압감이 느껴졌어요. 하지만 이대로 돌아갈 수는 없으니 옆에 있던 경호원분께 전달을 부탁드려봤습니다. 하지만 당연하게도 안정상의 이유로 불가하다고 하셨죠. 여기서 포기할 수는 없으니 저는 우체국으로 막 달려갔어요. 어, 혹시 이거 특송으로 배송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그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그 다음날 아무 생각이 없던 저는 와이지 프로듀서님의 연락을 받게 됩니다. 이런 또 말도 안 되는 도전을 제가 또 해낸 거예요. 만약에 제가 집에서 아, 가사만 혼자 쓰고 있었다면 일어나지 않았을 아주 멋진 경험을 하게 된 거죠. 저는 제가 이렇게 승승장구할 줄 알았는데요. 제가 음악을 딱 멈추는 계기가 한번 찾아오게 됩니다. 어느 날 또 전화가 걸려오더라고요. 아, 지원씨, 어, 쇼미더머니 제작진이에요. 혹시 미팅 한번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속으로 쾌재를 질렀습니다. 드디어 내가 성공을 하는구나. 그렇게 들뜬 마음을 가지고 미팅을, 미팅에 참석을 하고 결과를 기다렸죠. 하지만 그 결과는 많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 동시에 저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아, 지원아, 너가 음악이 아니라 유명세를 바랬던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듦과 동시에 음, 내 음악에 대한 자신감도 굉장히 없어지네? 이런 생각을 말입니다. 이렇게 언제까지 우울해만, 우울해하고만 있을 수는 없으니 저는 시선을 바꿔보기로 결심을 해요. 지원아, 너 하고 싶은 거 되게 많잖아. 그러니까 음악은 잠깐 멈춰두고 네가 하고 싶은 버킷리스트를 하나씩 이뤄보자. 그래서 저는 친구들이 대학교 이 학년인 시절 스타벅스에 들어가기로 결심을 합니다. 이번에도 저희 아버지는 안 돼. 반대. 저는 아버지께 이렇게 말씀드렸죠. 아버지, 저는 세 가지를 얻고 싶은데요. 돈을 벌어서 코로나가 끝난 후에 세계 여행, 세계 여행을 다니며 견문을 쌓고 싶고요. 커피업계 일 위인 스타벅스의 경영 철학과 서비스를 배우고 싶고요. 세 번째, 버킷리스트를 이루면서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렇게 일 년 후 저는 친구들이 대학교 삼 학년인 시절 제가 원하는 세 가지를 가지고 퇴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도전을 하게 돼요. 사이버대학교 입학. 저는 혼자서 음악을 하면서 굉장히 한계에 많이 부딪혔는데요. 커리큘럼에 따라서 기초부터 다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기도 했고, 당연히 성적 문제도 있었고, 또 마지막으로 공간에 제약이 없다는 게 저에게 굉장한 메리트로 느껴졌어요. 저는 이제 대학생이 된 거예요. 대학생의 특권, 무엇입니까? 대외활동. 전 대외활동을 막 하고 싶어서 찾아보는데 모든 대외활동의 기준들이 저기 위에 있는 거예요. 저에겐 너무나도 높았어요. 하지만 무너지라는 뜻은 없듯이 문화예술에 관한 체코 글로벌 봉사단이란 봉사활동을 알게 됩니다. 오, 제가 가진 재능들과 열정, 그런 상장들을 어필 어필하면서 전국에서 단 열 명 뽑는 그런 봉사활동에 제가 채택이 된 거예요. 굉장히 또 해냈다는 그런 굉장한 성취감도 있었지만 제가 현장에서 문화예술에 관한 공연을 하면서 어, 그들에게 주는 행복함, 행복감과 어, 그래, 나 음악을 하면서 뭔가 좋은 영향을 끼치고 싶었던 사람이잖아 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더 깨닫게 됩니다. 꿈만 같았던 해외 봉사가 끝난 후 저는 가방을 들쳐매고 해외 여행을 떠나게 되죠. 대만, 일본, 홍콩, 그리고 다시 일본 이주 여행, 말레이시아까지. 제가 이런 여행들을 하면서 깨달은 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나는 공부를 되게 못하는 줄 알았는데 영어를 재밌게 생각한다. 두 번째, 아, 여행을 통해 식견이 넓어지는 게 이런 거구나. 세 번째, 아, 나는 음악을 해야 되는 사람이구나. 돌고 돌아서 그걸 깨닫게 된 거예요. 이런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목표는 제가 좋아하는 아티스트 후지카네나 제이콜 같은 분들과 콜라보를 진행하는 것입니다. 저는 에스엔에스를 이용해 보기로 했어요. 시대에 발맞춰서. 제가 에스엔에스에 대한 책을 읽고 알고리즘을 공부하고 그것을 토대로 제 목소리와 제가 좋아하는 아티스트들의 목소리를 합쳐서 한 곡으로 만들고 있어요. 또 사람의 특성상 어, 내게 도움이 되는 그런 정보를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제 음악에 나오, 제 영상에 나오는 코드들을 따라하면 맞아, 이렇게 음악이 쉽게 되는 건가 하는 음악을 따라서 쉽게 만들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 있어요. 당연히 이게 그들에게 백 퍼센트 전달된다라고 확신을 할 수 없지만 저는 이 과정을 통해서 저에게 무엇인가 얻을 수 있을 거라는 그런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또 제 에스엔에스를 포트폴리오로 이용할 수도 있겠죠. 제가 다양한 경험, 가수들과의 콜라보, 그것을 통해 얻고 싶은 궁극적인 목표는 박재범님처럼 누군가에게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사람, 그런 브랜드가 되는 것입니다.
음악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가지를 뻗어나가서 넓은 바운더리에서 좋은 영향을 끼치고 싶어요. 저는 항상 제가 원하는 것이 있으면 용기 있게 도전을 하였고, 그랬기 때문에 제가 상상했던 것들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제가 만약에 집에서 가만히 앉아 있었다면 이런 재미난 인생을 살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은 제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또 어떤 상상을 하시나요? 만약에 상상하는 게 있으시다면 저처럼 도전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저는 항상 하는 말이 있는데요. 엄마, 나는 매일매일 내 내일 내일이 기대돼. 기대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지금까지 인생을 누구보다도 재밌게 살아가는 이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